안녕하세요. 신경과 전문의 정진성입니다. 뇌졸중은 갑자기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발생하는 뇌경색과 뇌출혈을 말합니다. 이는 매우 응급을 요하는 위험한 질환으로 골든타임 내에 치료를 받지 못할 경우 심각한 후유증을 남을 수 있습니다. 후유증으로 인지기능의 장애가 점차 악화되어서 혈관성 치매로까지 진행하는 경우가 있어 환자는 물론 가족들의 삶의 질에도 심각한 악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장병, 이상지질혈증, 흡연 등의 위험인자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를 요하고 조기검진을 통해서 뇌졸중과 치매를 예방해야 합니다. 뇌졸중 전조 증상이 발생하면 바로 119에 연락하시고 전문 병원으로 이송하여 빠른 치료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뇌혈관 질환 예방관리 수칙을 잘 실천하셔서 여러분의 건강한 뇌를 지키시기 바랍니다.